더블유이에이는 그 태동하는 처음 시기에 천팔백사십육 년 유럽의 숱한 고뇌와 고민이 다 반영이 되면서 성도들이 하나로 모여서 기도하면서 그야말로 시대의 산물이에요. 영국 성공회에서 대탈출, 로마 카톨릭이 원형이니까 카톨릭으로 들어가자. 존 헨리 뉴먼이라는 신학자가 아무리 봐도 성공회가 카톨릭에서 떨어져 나온 것은 잘못이다. 영국 국교회 성공회를 새롭게 비판하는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이걸 옥스포드 무브먼트라고 그래요. 이게 벌어졌어요. 그래서 옥스포드 대학의 신학부 교수들과 굉장히 영향력 있는 성공회 신부들이 전부 카톨릭으로 가버렸어요. 존 헨리 뉴먼의 영향력 때문에 다른 학자들도 같이. 지난 수백 년의 역사에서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근래에도 이십 세기 후반에도 영국 앵글리칸 신부들이 성공회를 버리고 카톨릭으로 편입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영국에서 이게 왜 천육백사십육 년 팔월에 모임을 갖고 십삼 주 동안 WEA 운동이 전개됐냐. 그 비하인드 스토리는 바로 이거예요. 신학적인 대혼란. 영국 개신교가 분열. 두 번째 이슈가 천팔백사십 년대의 가난입니다. 양곡법이라는 거를 통과시켰는데 천팔백사십육 년에 더블유이에이가 여름에 시작이 됐는데 천팔백사십삼 년부터 시작해요. 이 양곡법이. 영국의 귀족들과 농장을 경영하는 지주들이 곡물값이 떨어지면 돈을 못 버니까 값싼 유럽에서 들어오는 곡물을 자유무역에서 억제시키는 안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팔백사십 년대에 빵이 없는 거예요. 싼 값에 들어오던 옥수수와 밀 안 오고 오지 않아요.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배고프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교회 지도자들이 앞장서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람들을 우리가 돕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쟁점이 된 건 노예 해방 문제라. 미국이 동물농장에 가서 사냥해 오듯이 이게 중앙아시아에 쳐들어가가지고 떼로 잡아다가 가장 건장한 사람 이십오 센트 주는 거예요. 이거를 인권을 존중하는 일에 앞장선 겁니다. 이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노동계급의 빈곤이 해소될 걸로 기대를 했는데 안 돼. 유치원에 가야 할 애기들이 굴뚝 청소부로 동원이 되는 거예요. 다섯 살, 여섯 살짜리들이 그 꼬맹이들을 착취하는 거예요. 아무도 동정을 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더블유이에이를 주도한 한 목사님이 이게 우리가 할 짓이냐. 가난한 우리 애들을 우리가 이런 데다가 혹사시켜갖고 사람을 죽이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반성이 들리는데 그게 천팔백사십육 년 계기가 된 거지. 거기다 그렇게 썼어요. It is the time the conscience was awakened. 우리의 양심이 찔림을 받는 시대다. 가난한 자들 아무도 안 돌보지. 혁명은 일어나서 난리 속이지. 노예도 누가 도와주려고 도와주지 않지. 그러니까 그 교회 지도자들이 모였는데 순수한 복음을 가지고 모이자. 단 어디까지 일치를 해야 되느냐. 여기 WEA 사무국에서 번역한 신앙 고백 아홉 가지 그대로 그때 채택한 거예요.
그대로 계승되고 유지되고 내려오는 거예요. 천팔백사십육 년이라고 하면 모두 다 왕정시대거든요. 이탈리아는 로마 교황청이 있으니까 가톨릭이 강하죠. 거기에서 미사를 안 드리고 개신교 예배를 드렸다고 그 사람들을 싸구리 다 잡아서 감옥에다 집어넣어버려요. 이 소식이 영국에 들려와요. 그러니까 영국 복음주의 이 WEA 사무실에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빅토리아 여왕에게 청원서를 내 프랑스 국왕에게 연락을 해서 감옥에 있는 우리 형제들을 내놓으라. 그래서 저는 석방하게 돼요. 털끝 하나 안 상하고 종교적 박해로 말미암아 감옥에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억류되어 있는 것은 인권 유린이다. 다 풀려나게 만드는 일을 앞장서서 런던에서 해요. 더블유이에이의 역사 속에서 힘썼던 것이 뭐냐면 기도 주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일월 일일부터 첫 주간. 그게 이 단체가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해오는 아주 아름다운 일이고 연관지어서 주일성수운동. 주일성수운동은 오 년을 전개했는데 천 편의 논문을 쓰게 만들어요. 상금을 주고 귀족들이 상금을 내고 신문에 발표해. 루터 아우구스부르크 신앙고백서 기념 행사. 이걸 celebration 하는데 더블유이에이가 해. 칼빈 서거 삼백 주년 기념예배 제네바에서 더블유이에이가 해. 복음적으로 누군가가 앞장서 나서야 할 때 일치된 보이스를 낼 수 있는 연합단체. 이게 더블유이에이가 해온 숭고하고 아름다운 기여이다. 지금도 계속된다.